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년사입니다.
지금 이 영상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 갑진년 이제 하반기 끝자락을 보내고 계신 양띠분들인데, 분명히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은 본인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을사년이 시작되면 이제 들삼재가 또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이 양띠분들도 갑진년을 마무리를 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가 밝아오면은 이 들삼재의 시작과 함께 운세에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까요?
예, 양띠분들은 이미 삼재가 팔월 중순께, 그럼 추석계를 전후로 하면서 삼재가 이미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미리 타고 있었다?
네, 미리 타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올해 운기는 나가고 새로운 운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밀물 썰물 교차되는 시점에 좀 복잡복잡합니다.
네. 음.
그래서 마음도 뒤숭숭하고, 그 다음에 뭐 인간관계에서 뭐 부부간에, 친구간에, 동기간에, 뭐 직장간에도 조금 뒤숭상, 뒤숭숭하면서도 어수선한 부분들이 건강으로도 좀 어수선함이 같이 들어온다고 보겠습니다. 어, 그래도 어, 연도에 따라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우리 뭐 칠십 대 나이에 따라서요.
나이에 따라서?
어, 삼재가 들어오는 부분들이 조금은 다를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개별적인 좀 상담이 좀 필요한 띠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양띠분들 그러면은 이 삼재가 미리 타고 있긴 하지만은 이게 이제 각자 나이에 따라서 삼재 기운이 조금씩 다 틀리다.
어, 좋은 것도 있죠. 네, 네. 금전의 운기는 굉장히 좋아지면서도 가정의 뭐 부부관계가 좀 힘들어진다든지 인간관계가, 네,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다는 거네요. 음.
어느 띠들은 뭐 건강은 좋은데도 돈적인 게 좀 힘든 띠들이 어, 불명한 거는 삼재의 운기가 양띠 분들이 많이 탈 예정이라는 겁니다.
음.
네, 네.
아, 을사년에 양띠분들이 삼재 기운이 좀 탈 것이다.
네, 타기 때문에 좀 개별적인 상담이 필요한 띠라고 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복삼재, 악삼재 일반인들이 가장 흔히 좀 구분을 하잖아요.
네.
그럼 양띠분들은 약간 좀 반반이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이 연도에 따라서 뭐 이십 대들의 운기로는, 어, 이십 대들의 운기로는 금전의 운기는 좀 편안해지지만 어, 인간관계에 있어서 아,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저 사람하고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본다면, 어, 칠십 대의 을미생들 보면은요, 어, 칠십 대의 양띠분들을 보게 되면 어, 건강의 운기가 너무너무 안 좋은 삼재로 해서 들어옵니다.
음. 네. 음. 네.
금전은 그럭저럭 들어가지만 건강으로는 굉장히 좀 버겁게끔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은 이게 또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삼재풀이와 요 시점, 요 지금 시점이면은 삼재풀이 플러스 홍, 그쵸.
횡수막이, 횡수막이 홍수막이라고도 합니다.
횡수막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네.
요 두 개가 일반인들이 이게 뭐지 하고 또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네네. 예, 삼재풀이는요, 삼재가 들면서 생각지도 않은 악재가 끼는 겁니다. 삼재가 들어오면서 삼재이기 때문에 좋지 않은 부분도 같이 들어오는 부분을 그래, 어, 안 좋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삼재풀이를 하는 거고요. 홍수매기, 횡수매기라는 거 더 쉽게끔 표현한다면 우리가 비가 많이 오면 홍수가 나거나 산사태가 나듯이 생각지도 않은 일련의 운중에 생각지도 않은 악재가 끼는 것을 우리가 종합풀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음. 어.
삼재는 삼재가 들기 때문에 푸는 거, 홍수맥이나 횡수맥이랑 똑같은 말입니다.
네. 아.
횡액수가 들어오는 부분들을 어, 십 단계 안 줄고 뭐 사람마다 다르게 어, 삼 단계만큼 줄이거나 칠 단계만큼 줄이거나 오 단계만큼 줄일 수 있는 부분들이 횡수맥이, 홍수맥의 풀이라고 합니다.
네. 네. 삼재이신 분들은, 들어오는 삼재이신 분들은 이 삼재풀이를 그러면 하면 좋은 거고, 이 나머지 띠분들은 홍수매기.
네. 네, 같이 삼재가 들기 때문에 홍수매기 같이 하시면 됩니다. 홍수매기가 종합풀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옵션이 더 강하게끔 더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종합감기약이 약간 좀 비타민까지 플러스 된다.
포괄적으로. 아, 그쵸, 그쵸, 그쵸. 목 감기면 목, 목만 힘든 거, 코 감기면 콧만, 콧물만 나는 거가 아니라 종합적인 부분들로 해서 두루두루 풀어주기 때문에 홍수맥이나 횡수맥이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예. 좋습니다. 양띠분들이 그러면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들삼재 요거는 좀 모든 나이에 포함된 양띠분들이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게 있어요.
건강. 네, 건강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전의 운기는 조금씩 해서 그래도 풀어나갈 수 있는 운이 됩니다. 그렇지만 건강이라는 것이 또 해이해지고 나면 우리가 몸이 힘들고 피곤해하면 다른 거를 못 하잖아요. 기운이 나지 않기 때문에 에너지가 모자르고 면역력이 떨어지면 우리가 에너지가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만 일하고 나면 아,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이런 표현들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죠.
어, 지치기 때문에 사람 관계에서도 당연히 내가 에너지가 넘치면 아, 그럴 수가 있어라고 생각했던 부분도 쟤 왜 나한테 그러지?
그렇죠, 그렇죠.
라는 표현으로 해서 예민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부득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이 조금 불편하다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들어오는 삼재를 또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는 양띠분들 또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를 좀 좋은 기운으로 맞이할 수 있게 선생님 또 시청하신 양띠분들에게 마지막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양띠 여러분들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닙니다. 어, 풀어나가는 방법도 굉장히 많고요. 어, 어떤 방법인지 모르시면 천년사티비 어, 실시간으로 해서 기도 방송도 많습니다. 기도하시면서 같이 풀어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삼재이라 하더라도 어, 좀 행복하게끔 시작하는 한 해 되시길 천년사 기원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